여러분, 1편 최악의 궁합을 보시고 여러분 약통에서 독이 되는 조합들을 다 걸러내셨죠?
그리고 두 편 최고의 궁합을 보시고 뼈지킴이 삼총사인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도, 최강의 짝꿍꿍인 철분 비타민C도, 눈지킴이 형제인 루테인 지아잔틴도 아주 똑똑하게 황금 조합으로 다 맞춰 놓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최고의 궁합으로 비싼 돈 주고 완벽하게 맞춰 놓으셨는데 혹시 잘못된 시간에 드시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러분이 드신 그 황금조합 영양제가 효과는 0%, 그냥 비싼 돈만 버리고 계셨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알려주오 양반. 이젠 또 시간 타령이요? 좋은 거 그냥 아무 때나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었소? 하고 억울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영양제는 음식이 아니라 약과 음식의 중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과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언제 먹느냐가 그 흡수율과 효과를 하늘과 땅 차이로 갈라놓습니다. 똑같은 영양제를 먹어도 어떤 사람은 피로가 싹 가셨다 하는데 어떤 사람은 아무 효과 없더라. 그 차이가 바로 복용 시간에서 결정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양제 시리즈의 완결판 2025년 여러분이 쓴 돈을 단 1원도 낭비하지 않고 100%, 200% 효과로 돌려받는 약사님들이 알려주는 영양제 황금 복용 시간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속 시원하게 교통정리 싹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의 영양제 복용 시간표를 황금 시간표로 꼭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황금 복용 시간 첫 번째, 아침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침입니다. 아침은 딱 두 가지로 나뉩니다. 밥 먹기 전인 공복, 그리고 밥 먹고 난 후인 식후, 이 두 가지만 구별하시면 됩니다. 먼저 아침 공복에 먹어야 하는 황금 영양제입니다. 이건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바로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아이고, 나 유산균 매일 먹는데 하시는 분들 혹시 이거 밥 먹고 나서 드시진 않으셨나요? 아이고, 물론 밥 먹고 먹어도 안 먹는 것보단 낫겠지만 유산균은 살아있는 균이잖아요. 이 착한 균들이 우리의 장까지 살아서 가야 제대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밥을 먹고 나면 위에서 위산이라는 아주 강력한 소화액이 콸콸 쏟아져 나옵니다. 이 위산은 나쁜 균도 죽이지만 우리가 먹은 착한 유산균도 안타깝게 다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유산균은 위산이 가장 적게 나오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 상태에서 미지근한 물 한 잔과 함께 먼저 꿀꺽 삼켜서 위를 무사히 통과시켜서 장까지 살려보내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자, 아침 공복에 먹어야 할 두 번째 영양제는 바로 두 편에서 말씀드린 철분입니다. 철분은 아까 두 편에서 성격이 까다롭다고 했죠. 흡수율이 아주 낮은 친구입니다. 그래서 철분은 위산의 도움을 받아야만 흡수가 잘 됩니다. 그래서 밥 먹기 전 공복 상태에서 위산이 딱 준비되어 있을 때 철분이 쏙 들어가야 위산과 만나서 흡수가 가장 잘 됩니다. 이 편에서 배운 대로 비타민C나 오렌지 주스랑 같이 먹으면 더 좋겠죠? 자, 정리합니다. 아침 공복에는 위산을 피해야 하는 유산균, 위산의 도움이 필요한 철분, 이 두 가지가 황금 시간입니다. 자, 그럼 아침밥을 맛있게 드셨습니다. 밥 먹고 나서 아침 식후에는 뭘 먹어야 할까요? 이때는 우리의 하루를 활기차게 만들어줄 에너지 부스터들을 먹을 시간입니다. 바로 비타민 B군 그리고 비타민 C입니다. 먼저 비타민 B군. 비타민 B1, B2, B6 이렇게 여러 개가 모여 있는 거예요. 이 비타민 B군은요, 우리가 아침에 먹은 밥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활활 태워주는 불쏘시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침밥을 먹고 그 연료가 몸에 딱 들어왔을 때 불쏘시개인 비타민 B군이 같이 쏙 들어가줘야 에너지가 팍팍 생기면서 오전 내내 활력이 넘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아니, 그럼 비타민 B는 공복에 먹으면 안 돼요? 하실 수 있죠. 비타민 B는 물에 녹는 수용성이라서 사실 공복에 먹어도 흡수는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비타민 B 고함량 제품을 빈속에 드시면 속이 울렁거린다, 속이 쓰리다, 이런 위장장애를 느끼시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괜히 빈속에 드시고 속 버리지 마시고 아침밥 든든히 드시고 나서 식후 30분 이내에 드시는 것이 속도 편하고 에너지도 팍팍 내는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자, 아침 식후에 먹을 두 번째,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산성입니다. 시다는 뜻이죠. 이걸 빈속에 먹으면 위산에 신맛을 더하는 셈이니 속이 얼마나 쓰리겠습니까? 그래서 비타민C도 반드시 아침밥을 드시고 나서 식후에 드시는 것이 여러분의 위를 보호하는 황금 시간입니다. 자, 아침이 정리됐습니다. 공복에는 유산균, 철분, 식후에는 비타민 B군, 비타민C. 아주 쉽죠? 자, 이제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었습니다. 점심 또는 저녁, 식후. 이때는 어떤 영양제를 먹어야 할까요? 이때는 우리 몸에 기름과 친한 기름진 친구들을 먹을 시간입니다. 바로 지용성 비타민, 이름에 기름지자가 들어있죠. 즉, 비타민 D, 비타민 A, 비타민 E, 비타민 K, 그리고 혈관 청소부로 유명한 오메가3. 마지막으로 두 편에서 배운 눈지킴이 형제, 루테인, 지아잔틴, 이 친구들입니다. 이 기름진 친구들은 이름 그대로 기름입니다. 물하고는 상극이죠. 물하고만 꿀꺽 삼키면 흡수가 잘 안 됩니다. 이 기름들은 기름과 만나야 몸속으로 흡수가 쫙 됩니다. 그럼 우리 몸에 기름이 언제 들어오나요? 네, 맞습니다. 밥 먹을 때 음식과 함께 들어옵니다.
우리가 나물 무칠 때 참기름, 들기름, 고기 볶을 때 돼지기름, 소기름, 생선 구울 때 생선 기름, 이런 음식 속 기름을 먹잖아요. 바로 그 음식 기름이 위와 장에 같이 있을 때 이 기름진 영양제가 쏙 들어가줘야 음식 기름이 어, 내 친구네? 하면서 이 영양제 기름을 같이 싹 감싸 안고 몸속으로 흡수를 아주 잘 시켜줍니다. 그래서 지용성 비타민이나 오메가3는 하루 중 가장 기름지게 먹는, 가장 푸짐하게 먹는 그런 식사를 하고 난 직후에 드시는 것이 가장 황금 시간입니다. 그게 점심이 될 수도 저녁이 될 수도 있겠죠? 보통은 저녁을 가장 푸짐하게 드시는 경우가 많죠. 자, 기름진 친구들은 언제라고요? 밥 먹고 바로 이것만 기억하세요. 자, 이제 하루를 다 보냈습니다. 씻고 잠자리에 들 시간입니다. 저녁 또는 잠들기 전, 이때는 어떤 영양제를 먹어야 할까요? 이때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진정시켜주는 꿀잠 미네랄들을 먹을 시간입니다. 바로 두 편에서 뼈지킴이 삼총사로 활약했던 칼슘과 마그네슘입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은 뼈를 튼튼하게 하는 낮의 임무도 있지만 밤에는 더 중요한 임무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신경을 안정시키고 근육을 이완시켜서 우리가 잠을 푹 깊게 잘 수 있도록 수면제가 아닌 천연 수면제 역할을 해준다는 겁니다. 혹시 밤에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서 악 하고 깨본 적 없으신가요? 그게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근육이 경련을 일으키는 겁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을 자기 전에 딱 먹어주면 다리쥐도 막아주고 신경도 차분하게 가라앉혀서 숙면을 취하게 해주는 거죠. 자, 네 번째 황금 시간입니다. 잠들기 전에는 꿀잠 미네랄인 칼슘과 마그네슘 이 두 가지를 꼭 챙겨 드세요.
자, 아침 공복부터 잠들기 전까지 황금 시간표가 다 짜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 이것 하나만큼은 긴급 경고를 드려야겠습니다. 최고의 궁합이 최악의 시간을 만나면 그야말로 악몽이 될 수 있습니다. 밤에 잠들기 전에 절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영양제, 그 1순위가 바로 아침 식후에 먹으라고 했던 비타민 B군입니다. 제가 아까 비타민 B군을 뭐라고 불렀죠? 네, 맞습니다. 에너지 부스터, 둘소시계라고 불렀습니다. 비타민 B군은 우리의 신경을 깨우고 활력을 팍팍 각성시키는 에너지 드링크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신을 번쩍 나게 하는 비타민 B군을 밤에 잠들기 전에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네, 잠이 안 옵니다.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정신은 오히려 말똥말똥해지는 겁니다. 불면증을 내 돈 주고 사서 겪게 되는 거죠. 많은 어르신들이 영양제 그냥 저녁 먹고 한꺼번에 다 털어 넣으시는데 그러고 나서 밤에 잠이 안 와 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범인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밤에 잘못 드신 비타민 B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비타민 B는 무조건 아침이나 낮에 드시는 겁니다. 저녁에는 쳐다보지도 마세요.
자, 오늘 황금 복용 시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아침 공복에는 유산균, 철분, 아침 식후에는 비타민 B, 비타민 C, 밥 먹고 직후에는 오메가3, 비타민 D, 루테인, 잠들기 전에는 칼슘, 마그네슘, 그리고 밤에는 비타민 B 절대 금지. 이제 시간표가 머릿속에 싹 정리가 되셨죠?
1편 최악의 궁합으로 독을 걸러내고, 2편 최고의 궁합으로 짝을 맞춰주고, 오늘 3편 최적의 시간으로 때를 맞췄습니다. 이 3박자가 모두 맞아야 여러분이 드시는 영양제가 돈 낭비가 아니라 진짜 건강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늘 말씀드리듯이 이 모든 것보다 가장 완벽한 해답은 어디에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비닐봉지에 여러분의 모든 약과 영양제를 싹 담아서 여러분의 단골 약사님께 가져가는 겁니다. 약사님, 알려주오 3편 시간표 보고 왔는데 제 시간표 한 번만 점검해 주세요. 이렇게 전문가의 확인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돈과 건강을 동시에 지켜드리는 그런 유익한 정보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나는 이런 약도 먹는데 이건 언제 먹어야 해요? 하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알려주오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부디 건강하십시오.